지체들의 누림글. 씨실과 날실이 있는 교직된 교통. 요한은 그의 첫 번째 서신에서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이라고 말합니다. 보고 들었다는 표현은 요한이 실제로 주님을 보고 주님께 들었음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수직적 교통입니다. 이어서 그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해주는 것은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교통을 갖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수평적인 교통입니다. 다시 그는 우리의 교통은 아버지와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수직적인 교통과 수평적 교통이 함께 존재하는 교직된 교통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부분에 우리는 요한과 그로부터 전해받은 여러분도 함께하는 것이며 이 우리의 교통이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수직적 교통이 수평적 교통으로, 수평적 교통이 단체적인 수직적 교통으로 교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교통은 수직적인 교통과 수평적인 교통 두 가지 방면이 교직되며 단체적인 교통이 됩니다. 사도들의 초기 체험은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수직적인 교통이었습니다. 사도들이 다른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알릴 때 그들은 신성한 교통의 수평적인 방면을 체험했습니다. 그런 다음 성도들과의 수평적인 교통은 주님과의 수직적인 교통 안으로 인도했습니다. 수평적 교통의 이유는 여러분도 입니다. 즉, 수직적인 교통으로 이끌기 위해서입니다. 수직적인 교통 안에서 얼마나 그분과 친밀한지, 맑은 하늘이 있는지를 체험을 가진 자가 그것을 증언함으로 그와 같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도 요한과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서로서로 수평적인 교통을 가질 때 단체적으로 주님과의 수직적인 교통 안으로 인도되며 주님과의 수직적인 교통은 또다시 우리를 수평적인 교통 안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이것은 씨줄과 날줄과 같이 교직되어 단체적인 교통을 이끌어옵니다. 아무리 수평적인 교통을 갖는다 하여도 수직적인 교통 안으로 인도되지 않는다면 합당한 수평적 교통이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수직적인 교통이 있는데도 우리를 수평적인 교통 안으로 이끌지 못한다면 그것도 참다운 수직적 교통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일방적인 교통이 없듯이 교직되는 것이 없으면 그것 또한 참다운 교통이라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수직에서 수평으로, 수평에서 수직으로, 다시 수직에서 수평으로 계속적인 씨줄과 날줄이 끊임없이 교직되는 교통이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하나님, 사람과 사람을 끊임없이 이어주고 이 생명이 흐르게 합니다. 하나님은 교통 안에서 오시며 바로 이 신성한 교통 안에서 우리는 엮여 짜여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핏줄처럼 많은 씨줄과 날줄을 통해 교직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엮여 짜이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의 개인적이고도 단체적인 완전한 연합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